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허니키즈입니다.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터닝메카드의 알타입니다. 알타도 굉장히 멋있게 생겼는데요. 알타는 전체적으로는 빨간 색깔을 띠고 있고요. 위에 이걸 뭐라고 할까요? 스포일러라고 할까요? 스포일러는 흰 색깔, 그 다음에 라이트는 노란색, 앞에 그릴은 흰색, 그 다음에 휠은 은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다 어떤 부분인지 아시죠, 여러분? 날개 부분이죠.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알타 카드를 이용해서 한번 알타를 변신시켜 볼까요? 알타 뭐 어떤 카드가 있을까? 제가 가지고 있는 알타 카드는 크리티컬 범프라는 카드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카펫 버밍이라는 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크리티컬 범프를 이용해서 알타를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카드 놓고 알타 메카니멀 고! 짜잔 짜잔. 알타죠, 알타. 알타 멋있죠? 알타 전체적으로도 굉장히 멋있는 모양입니다. 독수리죠, 독수리 맞죠? 알타는 블루랜드고요. 흰색 꼬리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큰 머리를 <laughs> 가지고 있죠. 날개는 이렇게 접을 수가 있어요. 짠짠짠. 자, 그러면 알타를 다시 터닝카로 변신시켜 볼까요? 일단은 머리를 집어넣고 꼬리를 닫아주고, 그 다음에 이쪽 이렇게 봤을 때 왼쪽 날개를 이걸 접어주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 날개도 똑같이 이쪽을 접어주고 닫아주세요. 그러면 알타 터닝카 완성. 자, 어땠어요? 오늘 알타를 가지고 메카니멀로도 변신을 시켜보고 터닝카로도 변신을 시켜봤는데 재밌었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장난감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